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진공청소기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프리티캐어 무선 진공청소기입니다. 저렴이 진공청소기로 각도 조절에도 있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. 해외 직구로 에이에스 안됩니다. 사 위는 카처 업소용 진공청소기입니다. 업소용 진공청소기로 건습식 겸용 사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흡입력 및 내구성 우수한 제품입니다. 삼 위는 로보락 건습식 진공청소기입니다. 애완동물 키우는 곳에 좋은 제품으로 여러가지 세정 모드 지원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청소 상당히 잘되는 제품입니다. 이 위는 밀레 씨쓰리 파워라인 진공청소기입니다. 명품 진공청소기로 천오백 와트로 흡입력 매우 우수하고 내구성 우수하여 오래 사용 가능하며 혼수용으로 좋습니다. 일 위는 삼성전자 파워모션 진공청소기입니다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진공청소기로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고 삼성 제품으로 에이에스 잘 되어 있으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